7월 19일 업데이트 한화 시작합니다. 한화테크윈은 가족 친화 기업 인증, 녹색 구매 방침 수립, 공정거래 부패 방지 교육 등 다양한 ESG 개선 활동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로 서울세관에서 주관하는 AEO, 수출입 안전관리 우수업체 공인 인증에서 A등급을 획득했습니다. 수출입 물류 공급망의 안전관리와 법규 준수에 앞장선 한화테크윈은 ESG 활동을 지속적으로 강화하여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한화솔루션이 탄소 중립을 위한 그린 암모니아 협의체 협약식에 참가했습니다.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의 주관으로 총 16개 기관과 기업이 참가하는 이번 협의체는 그린 암모니아의 생산부터 활용까지 유기적인 협력 체계를 구축하여 탄소 중립 목표 달성에 기여할 예정입니다. 한화자산운용에서 출시한 투자 플랫폼 파인을 홍보하는 공식 서포터즈 파인메이트가 본격적인 비대면 활동에 나섰습니다. 파인메이트들은 투자 플랫폼 파인앱을 소개하고 금융 경제 지식을 전파하는 콘텐츠들을 SNS 플랫폼별로 제작하고 다양한 활동을 지원받게 되는데요. 파인메이트들과 함께 MZ세대들의 투자의 길을 이끌어줄 파인을 응원하겠습니다.